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생 하나가 이거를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laughs> 이 동생하고 또 도모하는 일이 잘 돼서 잘 될 예정이어서 한번 요거를 까보려고. 제가 히비키를 찍었죠. 이게 십칠 년 예전 모델이죠. 십칠 년이 안 써 있지만 원래 히비키 오리지널 버전, 이게 금색이 제일 먼저 나왔고 구십 년대 초반 bottle로 추정이 되고요. 뭐 히비키 얘기야 뭐 워낙 많이 나왔고, 이, 어, 얘는 상태가 이렇게 놨을 때 보통 이 정도 옛날 old bottle들은 이 어깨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딱 어깨에 맞춰져 있어요. 이 정도면 굉장히 상태가 좋은 bottle입니다. 따볼게요. 오랜만에 히비키 먹는다. 일본에 가가지고 히비키 하모니? 그거 한 병 먹었거든? 요새 것도 맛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옛날 거에 비해서 너무 수준이 떨어져. 맛있긴 해. 답답하고 지저분한 맛이 생겨. 히비키는요 blended잖아요. 일단 히비키가 처음 나온 게 팔십 년대인데 blended로서는 일본에서 거의 최초. 그 전에 grain 증류소를, 치타라는 grain 증류소를 만들기 전에 카가미 크리스탈 임페리얼인데 이때는 이제 하쿠슈와 야마자키 증류소만 있었죠. 그러니까 두 개를 섞어서 blended malt잖아요. 얘는 얘는 blended 위스키잖아요. 무슨 뜻이야? Grain이 들어갔다는 뜻이지. 치타 증류소가 생기면서 blended 위스키를 만들었고 굉장히 좋은 원액을 위주로 일단은 썼기 때문에 우리가 요때 bottle들을 환장하고 먹는 거죠. 근데 이게 돌아간다고 방심했다간 곧바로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서. 일단 돌아가니까 살았어. 사탕수수, 설탕, 흑설탕 냄새, 닭살. 얘 컨디션이 좋은 bottle이어가지고 어, 흑당, 그치, 흑당이라고 하죠. 옛날 한때 유행했던 흑당의 냄새가 굉장히 올라오면서 floral함이 굉장히 뿜뿜합니다. 어우, 너무 좋은데 향이? 이 향 진짜 미쳤네요. 이 시기에 히비키를 꽤 많이 먹어봤는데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일본에서도 이렇게 상태 좋은 거를 잘 못 먹고 사람들이 이걸 자주 먹지 않기 때문에 오픈한 지 오래된 bottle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이런 old bottle들은 무조건 상태 좋은 거를 따져봐야 되는데 바에서는 온전한 one bottle로 안 먹어서 가격이 좀 싸게 접근하기가 쉽겠지만 상태가 좋은 것들이 많지가 않아. 특히 이런 old bottle들은. 히비키 자체는 뭐 airing 이런 거 없습니다. 따자마자 제 경험상 좋았고 bottle 컨디션이 안 좋아도 어느 정도 먹을만 했습니다. 음, 일단 뭐 아까 지금 얘네보다는 훨씬 이제 도수가 세니까 벌써 얘가 사십사 삼 도인가? 어쨌든 위스키 향이 좀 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에 땄을 때 약간 달달한 흑당 향하고 하쿠슈가 갖고 있는 청량함이 여전히 유지되는데, 또 재밌는 거는 쿰쿰하지 않은 되게 가벼운 포도포도한 쉐리 향도 나고, 그러니까 결국은 굉장히 좋은 야마자키 원액하고 청량하고 굉장히 좋은 하쿠슈 원액이 적절히 섞여 있다. 거기에 이제 그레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맛에서 달달함을 좀 밸런스를 잡아주겠죠. 음. 뒤에 미즈나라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 나무 향이 살짝 나요. 생각보다 이거는 지금 따자마자 너무 오래된 거라 따자마자 다 그런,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물을 넣거나 on the rock으로 먹어봐야죠. 히비키에서 피트 향을 잘 못 느끼는 이유가 너무 달달하고 야마자키의 기분 좋고 어느 정도 body감 있는 쉐리 때문에 저는 하쿠슈에서만큼 덜 느끼는데, 우리 동생이 이거 치과 냄새 난다고. 그게 피트입니다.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아, 향에서는 되게 미묘하고, 음. 음. 이거 지금 계속 풀리고 있어. 자, neat로 지금 먹는 거 잘 기억하고 있고, 나중에 여기다 다 집어넣으면 되거든. 처음에는 약간 올드 보틀의 그 헛간 냄새, 광 냄새가 좀 많이 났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풀리고 있습니다. 뭐 불과 오 분이니까 이런 거 가지고 야, 올드 보틀 안 풀렸다. 저는 올드 보틀은 무조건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에 나오는 퍼포먼스가 그 보틀의 진짜 퍼포먼스라고 생각해요. 한 오 분, 십 분 정도 우리가 기다릴 수 있, 있잖아요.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아니면 한 삼십 분 정도까지 딱 했을 때, 그때 먹었을 때 나는 그걸 따자마자라는 범주 안에 포함시켜서 생각을 합니다. 자, 얼마나 on the rock이 이게 어울리는 술인지 다시 한번. 왜 히비키가 on the rock의 강자냐면 일본 버블 시대에 정말 잘 팔렸던 술이 히비키거든요. 임페리얼보다. 얘는 이제 버블 시대의 초반기, 버블 시대의 끝판왕. 이 사람들이 이걸 뭘로 먹었냐? 이렇게 on the rock으로 먹었습니다. 제가 요새 이제 미는 표현, 맛이 부채가 요만하다가 on the rock을 먹잖아요. 확 부채처럼 펴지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탔기 때문에 더 연해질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거 물 타면 더 진해져. 그게 되게 신기한 거야. 이게 on the rock을 먹을 때 한번 봐봐.
오히려 얘를 먹으면 뭔가 닫혀 있거나 아니면 내가 느끼기 전에 스쳐 지나가는 게 되게 많은데, 물을 타고 온도락을 먹으니까 스쳐 지나가는 것도 슬로우 비디오처럼 맛이 지나가요. 그런 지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유기화학 전공자로서, 공대생으로서 그냥 생각할 때는 아, 물이 훨씬 더 dilution을 해서 얘네들이 활성화가 됐다. 즉 좀 더 감각 수용체에 물 때문에라도 더 자극을 할 수 있는 농도가 됐다. 너무 농도가 진하면 수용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적당한 농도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물을 타면서 농도가 점점 낮아지면 그럼 이제 우리 혀에 있는 미로에 있는 감각 수용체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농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가설이고요. 뭐 그 결론은 없습니다. 그냥 술 취해갖고 하는 소리고요. 먹으면 알아요. 맛있잖아. 향은 뭐 무조건 향은 죽어. 향이 얘가 얘는 향이 향이 좋아. 향은 얘로 맡고 맛은 얘로 먹고. 아, 음. 아 맛있다. 그러니까 하쿠슈의 청량함도 물론 있고, 뭐 야마자키의 미즈나라와 셰리의 되게 가볍고 하지만 전혀 꾸득하지 않은 그런 셰리가 있는데, 이게 두 개가 일 더하기 일이 아니라 히비키는 일 더하기 일이 한 삼 점 오 정도 되는 맛이에요. 아, 좋다. 굉장히 좋은 옛날 그 한약의 나무곽 플러스 흑당, 흑당이 좀 있어. 흑당. 그냥 단맛이 아니라 설탕 졸이면은 나오는 게 흑당이잖아요. 흑당의 그 구수한 단맛이 강하지도 않아. 역시 히비키 좋습니다. 음. 이번에 일본 가갖고 우스하리잔 사왔습니다. 제가 가봤던 대부분의 모든 일본의 몰트바에서는 하이볼 잔이 아니라 그냥 물잔으로 이걸 써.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하지만 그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죠. 여전히 싱화. 싱화는 minerality가 거의 없어. 탄산수 중에 그 산펠레그리노, 우리 좋아하는 산펠레그리노. 나는 그 유럽이나 아니면 한국에서 많이 먹는데, 걔는 미네랄 맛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은 칼슘 같은 거 막 이런 게 있고 맛이 굉장히 독특하고 진해요. 피맛도 많이 나고요. 근데 이런 동남아 출신의 싱화나 코끼리 창, 그것도 지금 한국에서 수입됐는데 얘네들은 탄산은 세되 미네랄 맛이 하나도 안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저는 예전에 한번 산펠레그리노로 그걸로 먹었을 때 굉장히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야, 먹었습니다. 향은 뭐 거의 의미가 없는 거고 맛으로 먹었습니다.
이거지. 지금 현행 히비키에 비해서 드라마틱하게 맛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다만 이번에 일본 가갖고 최근 히비키를 먹었는데 뭐 neat로도 먹고 on the rock도 먹고 이걸로도 먹었죠. 얘가 드라마틱하게 뭔가가 뭐 depth가 뭐 더 깊고 뭐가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요새 히비키가 얘보다 좀 더 달아요. 얘는 좀 더 드라이합니다. 어, 지금 옆에다 놓고 비교해서 먹진 않았지만 그런 느낌에, 근데 얘가 레이어는 훨씬 복잡합니다. 그냥 아예 조금 더가 아니라 아주 많이 다르게 복잡해요. 방향성은 똑같은데. 아, 근데 여전히 마지막에 남는 아주 기분 좋은 청량함하고, 그 아마 이제 하쿠슈에서 온 것 같은데, 청량함하고 약간 쌉쌀하게 떨어지는 그 나무 맛, 미즈나라는지 뭔지 하여튼 쌉, 쌉쌀한 맛, 그게 쌉쌀한 맛이 나쁘지가 않아. 되게 기분 좋게 들어오잖아. 굉장히 좋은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좋네. 블루보다 훨씬 비싸. 야, 블, 블루가 얼마야? 지금 블루? 아, 옛날 블루가 여기 하나 있네. 자, 블루. 동생이 블루보다 맛있다. 블루가 지금 면세점 가격으로 아니면 그냥 일반 가격으로는 얼마인지 몰라. 사오십만 원 하나요? 이거 얼마나 할라나? 한, 한 이백 하려나? 백오십 정도 할라나? 모르겠어요. 이거 이제 요새 시세를 제가 잘 모르는데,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히비키는 뭐다? 뭐, 셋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히비키는 하이볼입니다. <laughs> 얘나 지금이나. 좋은 술은 neat로 먹는 게 맞지 않냐. 누가 뭐 하이볼 타 먹고 on the rock 먹으면 이 새끼 술 먹을 줄 모른다. 아니에요. 그냥 네가 맛있는 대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뭐 발렌타인, 내가 이제 발렌타인 삼십을 하이볼로 먹고 on the rock을 보니까 댓글이 조금 안 좋은 댓글이, 야, 씨, 뭐 허세 쩌네. 아니에요. 그게, 그게 아니라 하이볼로 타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서 그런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 누구는 솔직히 말해서, 자, 향은 얘가 무조건 좋아. 지금 다시 한번 맡아봐. 기가 막히잖아. 근데 맛은? 음, 아, 맛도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 사람마다 다르긴 하니까 제가 뭐 neat 좋아하는 사람한테 아, 이 새끼 아니야, 하이볼이 더 맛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러 개 먹어보고 자기한테 맞는 걸 먹으면 돼요. 순혈주의 충들, 싱글 몰트가 최고야, cask strength가 최고야. 스코틀랜드 위스키 자본에 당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맛있는 대로 먹으면 되고 맛있는 걸 찾으세요. 훨씬 airing이 되니까 처음에 나는 너무 오래된 닫힌 그 나무 느낌이 너무 셌는데 얘는 지금 점점 풀릴 거예요. 앞으로도 풀릴 거고 점점 풀릴 건데, 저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왠지 알아? 이게 blended이기 때문에 그래. 나는 blended는 무조건 하이볼이라고 생각하는 가설이 있고 공식이 있어서. 아, 맛있다. 오늘은 히비키를, 이게 진짜 안 딸라고 그랬었어요. 이게 왜냐면 히비키 구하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근데 잘 땄네요. 너무 좋네. 너무 맛있다. 체이서로. 어, 얘도 지금 맛이 많이 또 바뀌었어. 메론에서 복숭아가 같이 지금 더 냄새가 나는데? 근데 뒤에는 또 고소한 맛이 올라왔어. 야, 이거 되게 좋아졌다. 군밤인데 시크한 군밤. <laughs> 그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 생각나는 대로 지금 때리는 건데, 군밤처럼 구수한 맛에 위에 시어한 시크한 향이 계속 나요. 크루게 특유의. 이게 돔페리뇽하고 너무 다르네. 돔페리뇽은 진짜 참기름, 고소한 참기름 냄새 나거든? 고소한 냄새가 아니야. 고소한 거를 계속 맡고 있어. 오늘은 하여튼 여기까지. 오이씨. <laughs> 맛있네.